자, 이제 잘 보면 구십 도, 여기가 i죠? 그럼 여기는 구십 마이너스 i. 자, 그러면 여기가 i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마찬가지로. 자, 여기가 지금 r인데 얘가 구십 도죠? 그럼 요게 구십 마이너스 r이죠. 요게 구십 도죠? 그럼 요게 r이 되죠. 이게 결국 뭐냐면, 아, 경계면과 파면 사이각은 입사각이나 굴절각이구나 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중요한 거니까 잘 알아두세요. 자, 여기 선분을, 요 선분을 L이라고 해볼게요. 요 선분의 길이를 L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를 L. 자, 그럼 이제 잘 보세요. 여기도 구십 도죠? 파면과 진행 방향은 수직이니까. 여기가 이제 L일 때 L 곱하기 sin I, 이거 곱하기 sin I니까 얘분의 얘. L 곱하기 sin I. 자, L 곱하기 sin I 뭘까요? L 곱하기 sin I 얘분의 얘니까 람다 A죠. 자, L 곱하기 sin R, L 곱하기 여기 R이니까 sin R, 이거분의